일. 유머선 몇 개? 유머선은 한 개뿐만 아니라 여러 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유머선의 개수가 두 개, 세 개로 늘어나면 유머 센스도 두 배, 세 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밝고 즐거운 대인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타나는 개수는 이에서 삼 개까지 라면 개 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네 개 이상이 되면 상당히 그 수가 줄어 희귀해집니다. 네 개 이상이면 코미디 프로로서의 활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으로 파묻히기에는 아까울지도 모릅니다. 저명한 코미디언에게는 육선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선이 많아지면 유머 감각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감수성도 예민해져 마음의 안테나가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유머선과 자식선의 차이점은 기역자의 유머선은 자식선이나 생식선과 위치적으로도 같아서 부르는 방법이나 파악 방법이 다를 뿐입니다. 이 유머감이 있는 사람은 자태를 타고나서 생식 능력이 왕성하다고 합니다. 설에 따라서는 자식선의 수가 태어나는 아이의 수, 위로 뻗는 지선이 남자아이, 아래로 뻗는 지선이 여자아이로 인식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기역자의 유머선은 자식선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았는데 자녀 수 등과의 인과관계가 애매하지 않느냐는 말을 듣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삼. 오른손, 유머선. 손금은 잘 쓰는 손으로 현재부터 미래에 걸친 것을 읽어냅니다. 한국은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오른손으로 장래의 일을 판단합니다. 이 오른손에 유머가 있는 경우 인생 경험을 여러 가지로 거듭해옴으로써 유머 감각이 뛰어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람을 즐겁게 하는 일의 기쁨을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의식적으로 유머 감각을 연마해온 결과라는 것도 있습니다. 후천적으로 배려가 능숙해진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 왼손, 유머선. 손금은 잘 쓰는 손이 아닌 손으로 태어난 것을 읽어냅니다. 한국에서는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왼손으로는 일반적으로 타고난 것을 판단합니다. 이 왼손에 유머선이 있는 경우 천성적으로 유머 감각이 뛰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경우가 많아 인기인이 되기 쉬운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의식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배려를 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본래 성질은 변화하기 쉽기 때문에 오른손의 손금이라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 양손에 유머선이 보이는 경우 주로 쓰는 사람이 어느 쪽이든 평생 유머 감각이 뛰어나다고 여겨집니다. 어린 시절부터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것에 기쁨을 느끼고 어른이 되어서도 그것이 활용되는 것 같습니다. 개그맨으로서 대성하거나 영업사원으로서 높은 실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본디 그 자리의 분위기를 읽고 분위기를 띄우는 데 능숙하여 자연스럽게 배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머가 여러모로 힘이 되고 삶이 충실해질 것입니다.
육. 유머선이 길다. 약 일 센티미터 이상의 것을 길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유머 감각이 더욱 뛰어나 의사소통 능력이 높아집니다. 태양선의 지위나 명성, 재물운과 같은 의미가 더해집니다. 또한 지위나 재물운의 힘을 활용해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기역자형의 유머선으로 길 경우 위아래가 가지런히 길어야 유머 감각이 뛰어나 매우 자태를 뽐낸다고 합니다. 상하로 길이가 다르면 유머선으로서 의미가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칠. 유머선이 짧다. 일 센티미터가 안 되면 짧다고 봅니다. 이 경우에도 유머 감각이 뛰어난 것에는 변함이 없고 주위를 고조시키는 것에 기쁨을 느낀다고 합니다. 사람을 즐겁게 하는 재능이 있기 때문에 개그맨 등으로 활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나서의 사소통이 원활합니다. 대인관계는 항상 좋을 것입니다. 기역자형으로 짧을 경우 유머선의 의미가 약해지지만 자태를 타고나는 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팔. 물고기 유머선. 피시는 어문이라고도 하는 물고기의 모양에 둘러싸인 선을 가리킵니다. 이것이 유머선에 있는 경우에는 뛰어난 유머 감각을 활용함으로써 기쁜 일이나 즐거운 일이 빈발하고 뜻하지 않은 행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언뜻 보면 사고라고 생각되는 것도 신경 쓰지 않고 웃어넘기는 것으로 행복한 결말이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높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발휘하는 것으로 여러가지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배려심이 많아 집안이 원만해질 것입니다.